야, 이 새끼 도망가는 거 봐. <laughs> 와, 나 진짜 도망가. 우와, 겁나 빨라. 자, 갑시다. 무엇을 드실 건가요? 글쎄요, 굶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살을 빼고 있는데 공약을 건 게 이제 추석 전까지 십 킬로그램 빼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실패하면은 제가 커, 아! 커스터마이징 실사화를 하기로 했는데, 아, 저는 저녁으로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김치찌개 중에 돼지고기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합니다. 다 그런가? 아, 안돼 안돼 안돼. 열네 살에 결혼한 거면 초가속 아니에요? 뭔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아, 결혼 생활도 십오 년이나 해보시지. 근데 얼추 비슷해요. 결혼 생활까지는 아니어도 연애한 게 거의 십오 년 가까이 되니까 뭐 연애 해봤나? 연애 해봤나? <laughs> 여기도 모쏠 이렇게 해봤나? <laughs> 모쏠이래 모쏠. <laughs> 그리고 말은 똑바로 봐야 되는 게 켠왕이 아니고 켠왕각. <laughs> 레전드에 레전드. 오케이? 맨날 중앙부터 켜놓고 켠왕각 이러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좀 웃긴 게 있어요. 켠왕각 일 번, 켠왕각 이 번, 켠왕각이 사 번까지 있어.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이거 켠왕각 오 번까지 가면 큰일 나는데. 진짜 딱 기다려. 순식간입니다. 제가 보니까 오늘 조기, 오늘 조기 방종합니다. 와, 진짜 다들 진짜 너무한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켠왕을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러는 거예요? 보여주면 돼? 보여주면. 자, 실력. 야, 왜 거기서 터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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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이 친구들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친구들아. <laughs> 와, 던졌잖아. 던졌어. 그리고 이제 켠왕이 줄임말이잖아요. 이제 켜, 켠 김에 왕 언저리까지 갔다가 다시 껐다가 다시 켜서 왕 언저리까지 가기. 음. 아무튼. 아, 근데 전 그런 거 싫더라. 야, 너 왜 늦었어? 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 차가 갑자기 막혀가지고, 아니, 너 왜 늦었냐고. 아니, 그 차가 사고가 나가지고, 아니, 너 왜 늦었냐고. 다른 핑계 대지 마. 묻질 마. 묻질 마. 제발. 진짜. 자, 그런 분들 많은데, 왜 늦었냐고 묻지 말고, 그냥 지금부터 잘못했다고 얘기해.
お前 の弓兵は島中の民を襲っておる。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なら ば共に止めに行きましょう。
<laughs> 왜? 왜 꼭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제가 그래서 배는, 어, 중독, 중독은 뭐야? 우와! 어? 우와!
어, 얼추 불 붙네. 자, 이렇게. 아, 이거 따시게 죽었다. 요즘 이제 날이 춥기 때문에. 야, 이 새끼 도망가는 거 봐. <laughs> 와, 나 진짜 도망가. 우와, 겁나 빨라. 우와, 저거 어떻게 잡아? 우와, 우와, 진짜 겁나 빨리 도망가네. 우와, 이 자식 이거 씨. 뭐야. <laughs> 증인보호 뭐야 이거. 겁에 질려 도망치는 적을 화살로 쏘십시오. <laughs> 이게 트로피가 있어? 와, 겁나 빨리 도망가네. <laughs> 막 이렇게 도망가네. 이걸 아직 엔딩 안 보셨다는 게 공포 아닐까요? 근데 이게 원래 플레이 타임이 한 사십에서 오십 시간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저택에서 칸과 대적하기. 됐다, 왔다. 어떻게 이제. 아니 뭐야.
다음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일. 암살을 들켰으니 실패했다. 이. 암살을 들켰으니 나팔소리가 울린다. 삼. 암살은 본 사람이 없으면 문제없다. 다 죽인다.
됐잖아. 와, 안 뜨네 그게. 오너라. 얘가 최종 보스냐? 너냐? 마지막은 창이야? 너 창이냐? 거한이냐?
여기서 잠깐 보스전 전에 약간의 설명 들어갑니다. 아래의 빨간색 바가 에너지, 노란색은 포션입니다. 포션은 패링을 성공했을 때 차오릅니다. 과연 맹기는 몇 번 만에 보스를 깰 수 있을까요?
우와! 우와! Good! 어디 그딴 실력으로. 우와! 우와, 씨! 우와! 우와! 자, 놀라지 마세요. 으앗! 나는 빡빡이. 이런 식으로 포튼칸. 우와, 씨! 우와, 씨! 이게 뭐야? 우와, 씨! 보고 파, 잘, 잘 보고! 이야, 재밌다! 아이씨, 여기 빅쓰리 얼마예요? 빅쓰리 얼만데? <laughs> 아저씨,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 아, 씨. 아, 씨. 아, 뭐 이딴 식으로 해요. 씨, 아저씨 게임을. 진짜 개사기 재미네, 이거. 우와, 개사기 재미야. 야, 씨. 어? 쫄지 마. 자, 이렇게 막아주고. 자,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죠. <laughs> 나는 빡빡이다. 아이. 와, 진짜. 와, 진짜 어이가 없는 놈이네, 이거 진짜.
아씨, 어떻게 피해 이거를. 씨. 으아, 으아. 엘투가 엘원이 이게 잘 안 눌리네. 막는 키가 잘 안 눌려. 쉬움 재도전이 나오.
己では我には勝てぬ。
아, 나 이거 진짜. 씨.
対馬の民の無念思い知れ。
어때, 발길질 기분 나쁘지 이 자식아. 발길질. 우와 씨. 발차기다 이 자식아. 발차기다 이 자식아. 발차기. 하면 끊기는 거 아니야? 이거는 맞고, 이거는 맞고. 아, 자, 고놈, 고놈, 고놈. 해야 되는데. 백성 여러분,
対馬の民の無念思い知れ。敵討ちとはわらべのような浅はかさだ。
들어와라. 아, 이거 안 되네. 이때는 못 때리네. 어, 이놈 상태가, 상태가 좀 좋은데?
墓場だ。
아니, 처음부터 구르는 거 있으면 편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뼈 아파요. 자, 괜찮습니다. 근데 구르기 없어도 이렇게 실력으로 극복하면 되기 때문에 실력을 극복하는 게 또 이게 맛이잖아. 자, 이렇게 완벽한 방어 써주시면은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으아, 진짜 이걸 피해야 돼, 이거를. 아, 재밌네. 재밌네. 게임 참 재밌다, 이 자식아. 후. 후아! 아, 진짜 엇박, 새끼. 때릴 것처럼 하다가, 진짜, 때릴 것처럼 하다가, 쫙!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최대, 최대까지 왔어. 쉬움하면 그냥 깨는데.
己はすで に敗れた であろう。
지를 거야? 어쩔 건데. 와봐.
こたびは勝てるとでも。
때려봐.
勝 ってみせよ う。
어, 잠깐만. 자세가 바뀌었어. 자세 바뀌었어. 뭐 바꾸면 어쩔 건데. 야, 이야! 바꾸면 어쩔 건데. 미쳤다, 진짜. 실력이다, 이게. 이야! 이야! 으아!
흑! 흑! 흐아! 까불지 마. 실력이 안 되면 까불지 마. 뭐야, 와, 이 비겁한 놈. 아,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붙어야 되는 것 같아. 아, 도망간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중독됐대. 자, 얘는 빠르게 죽여줄게요. 이게 왜 죽이냐면 암살을 해서 체력 회복을 위해서 칸이 탈출하기 전에 저지하기. 저지. 저지. 어디 있는데? 어디 있어? 이미 탈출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얘부터 빨리 죽여줘.